조철휘의 579 코너 85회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방송은 이제 한국경제 복합위기 진행 중에 있다. 한번 좀 종합적으로 키워드 중심으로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한국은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로서 다양한 변수가 지금 그때그때 지금 발생하고 있죠. 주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환율, 달러 환율 강세, 폭주, 또 원자재 급등, 또 에너지, 가스, 원유, 러시아, 우크라이나 급등, 또 기후변화, 올 들어서 가뭄, 홍수 너무 심각하죠. 그래서 지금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3고 현상이 진행되는 상황 한번 설명하고요. 또 무역적자 드디어 중국에 30년 만에 발생했고, 또 2년 전부터 발생한 인구 감소, 경제력 관련해서, 또 기후변화, 지금 올해 진짜 보면은 비가 안 온다고 하다가 115년 만에 폭우가 내리고, 또 이상기온이 너무 전 세계를 지금 뒤엎고 있습니다. 또 미국과 중국의 수출 수입 의존도가 높은 양 두 나라의 상황에 있어서 영향력, 성장률 한번 좀 종합적으로 키워드 중심으로 한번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원달러 환율, 전 세계에서 지금 환율 중에 달러 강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올해 이미 8월 29일 날 1350원 방송하는 시점에는 한 5원 정도, 5, 6원 지금 낮아져서 1345, 46원 됐는데요. 8월 29일 날 1350원은 올 1200원부터 시작한 이래 150원 상승해서 2009년 이후 최고치. 이 달러 강세는 지금 전 세계 어떤 인덱스 기준치를 보니까요. 올 연말까지는 한 1400원 선까지, 그러니까 달러가 더 오른다는 예측치, 전망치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3고의 현상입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입니다. 일단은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해 작년 12월부터 예상 연준이 발표해서 제시한 대로 이미 연준은 8월 말 한국은행과 똑같이 2.5%인데요. 지금 연준이 8월 26일 날 제롬 파월 의장이 잭슨홀 회의에서 지금 인플레이션 억제하기 위해서 9월 달에도 계속 긴축을 예고한 대로 9월 달에 0.75 자이언트 스텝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가면은 미국의 연준은 올해 안에 4.0 금리 인상까지 갈 거고요. 한국은행은 한 3.0 전후가 좀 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의 격차가 거의 1% 차이가 나면은 원화 추가 하락도 계속 예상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는 지금 에너지가 난리, 파동이 난리입니다. 그래서 가스, 전기값이 폭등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지금 치명적인 국가들이 유로의 나라들입니다. EU, 유로연합이죠. 아마 친환경 문제, 또 저탄소 배출, 항상 앞서가는 환경 보존을 중시했던 유럽이 특히 이제 가스에 대해서 송유관을 통해서 러시아에서 공급받던 국가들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2월 24일 이후에 거의 6개월 이상 진행되면서 문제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지금 에너지가 난리 나서 가스 전기가 지금 빠르면 현행에도 지금 많이 올렸지만은 10월부터 에너지 폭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국가들의 각국의 이제 성장세가 약화되고요. 지금 인플레이션까지 걱정했는데 이것이 이제 인플레이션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까지 만약에 방향이 전환되면은 1980년대 이후 최악의 시나리오가 2023년 진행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금융 불안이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고 무역 적자, 한국 지금 초유의 사태가 지금 발생되고 있어서요. 한국 경제는 종합적으로 복합 위기 상태가 지금 진행 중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대표적으로 안전자산하면요, 달러, 금, 또 한 몇 년 전 오랜 전까지는 엔화가 그래도 가치가 있어도 엔화가 안전자산인데 최근에 엔화는 1달러 130, 139엔으로 달러, 엔이 하락하면서 가치가 지금 폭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보니까요. 달러 인덱스에 8월 1일 날 105.336에서 8월 22일 날 108.981, 3%가 오른 상태로 이대로 가면은 달러 강세를 갖다 저지할 6개국 통화가 거의 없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연준의 제롬 파월도요, 8월 26일 날 잭슨홀 회의에서 인플레이션을 갖다가 그냥 지금 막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초강세로 나가겠다. 올 연말까지 4.0, 내년 연초까지는 4.0 정도 지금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9월에 공격적인 긴축이 진행되면은 0.75 자이언트 스텝 3회 연속으로 지금 올라갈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요. 연준의 방향과 결정이 전 세계 시장의 흐름을 갖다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달러 강세를 막을 통화 외환이 지금 거의 미비한 상황이고요. 또 이와 관련해서 금리 인상 연준에 의해서 지금 중국만 유일하게 또 일본만 유일하게 마이너스 0.1 고수하고 있고요. 중국은 금리를 0.05 8월 중에 내려서 3.65까지 금리를 인하한 게 유일한 두 나라입니다. 대다수의 국가들은 다 금리 인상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대로 가면은 이제 환율이 폭주가 되고 있습니다. 자, 환율, 달러 강세가 되면은 물가 안정도 힘들어지고요. 자, 우리나라 수출 수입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의존도가 높은 나라다 보니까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리스크 관리 요인 우선책이 너무 중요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을 시작으로 유럽은 지금 에너지 자원 파동에 지금 아주 너무 힘들어서 지금 뭐 유로연합과 그다음 영국 포함해서 모든 국가들이 세계 경제권이 지금 불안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같이 맞물려가 있죠. 그래서 최소한 최대한 스태그플레이션까지는 막아야 된다. 인플레이션 억제를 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보면 디플레이션, 경기가 다운되는 거죠. 인플레이션, 물가가 상승하는 것이죠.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는 침체하는데 물가가 상승하는 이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제 지표가 불안하고 또 우리나라가 수출 수입 의존도가 높은 중국의 성장 엔진이 코로나 2달 이상 봉쇄하면서 또 중국도 홍수 가뭄 뭐 심각한 상황이 있다 보니까 제조 공장 생산 라인이 스톱한 상황도 여러 차례 있었죠. 그래서 지금 이 두 나라 미국, 중국의 한번 경제 성장 한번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미국 경제는 올 들어서 마이너스 성장이 거의 유력하고 있습니다. 22년 1분기 마이너스 1.6, 2분기 마이너스 0.6. 그래서 지난 2021년에 1분기 6.3, 2분기 6.17, 3분기 2.3, 4분기 6.9의 고성장에 비하면은 지금 침체 국면에 들어가 있습니다. 위기 상황이죠. 자, 중국 경제도 2022년 1분기 4.8에 2분기가 지금 코로나 봉쇄 이후에 0.4. 그래서 올해 이제 중국 경제도 3%대 성장을 예상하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저조한 성장입니다. 자, 중국 상황도 중국의 부동산 침체, 여러분들 뭐 헝다그룹의 작년에 부도 사건, 또 지금 중국의 대형 부동산 개발업자들 부채 리스크가 너무 큰 거, 또 올해 가뭄과 폭염, 홍수 등 기후 이상현상 변화 때문에 지금 중국의 전력난이 부족하고 생산 공장이 멈춘 상황도 많이 볼 수가 있죠. 이 상황이 미국과 중국의 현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고용 상황과 성장 같이 맞물려 가겠죠. 자, 한국은 2022년 경제 성장률 올해 지금 하향 조정해서 2.6% 예상하고 있고요. 내년 2023년 2.1% 예상하지만은 더 낮아질 수 있다는 변수도 나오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2년 올해 전망치가 5.2%, 2023년도 3.7%, 연중 전망치로서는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자, 기준금리가 1.0% 올 초에 시작해서 우리나라도 지금 4번 올려서 2.5이기 때문에 올해 안에 우리나라 3.0 전후가 될 걸로 보고 있고요. 지금 기축통화국인 미국의 달러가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달러가 전 세계 지금 강세로 나가서 지금 달러를 브레이크 걸 통화들이 외환이 지금 저기 역할을 못하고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미국은 이제 보호무역주의로 지금 가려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매스컴을 통해서 본 전기자동차 것만 해도 미국 내에서 배터리를 생산한 것에만 특혜를 주고 보조금을 준다고 하고 있어서 이미 현대차 관련해서 지금 뭐 정부 차원에서도 지금 미국에 건너가서 지금 다 진행된 거라 큰 어떤 효과는 없겠지만은요. 그 상황에서 지금 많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차도 미국 공장 한 2년, 3년의 공장 생산 라인이 있으면 좀 달라지겠죠. 그 상황까지는 미국 상황에 지금 큰 변수에 휘둘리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하고 중국은 지금 성장을 계속 하고 있는 신흥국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런 국가들이 위기 상황이 더 커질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외적인 불확실 요인이 더 많아져 갖고, 자, 우리나라, 미국, 중국 영향 같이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출구 전략을 갖다가 찾아야 되는데, 우리 자원 에너지가 부족하고 수출 의존도 수입이 높은 나라에서 진짜 성장 동력을 어디에 찾아야 될까? 정부, 기업 각국의 돌파구 같이 지금 찾아서 고민을 하고 집중하는 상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인구의 고령화, 저출산이 지금 전 세계 OECD에서 가장 지금 낮고요. 그 다음에 출산율이 0.6명, 0.7명 정도로, 또 인구는 30만 명 이하로 계속 지금 매년 줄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경제활동 인구, 생산 연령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 우리의 지금 현주소입니다. 자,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던 달러, 그러니까 이전에 이제 우리가 IMF 때 달러 외환 보유가 없어서 너무 힘든 상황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달러 보유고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전후 한번 보니까요. 2007년에 2622억 달러, 2008년 2012억 달러로 줄다가 2009년에 2700억 달러로 상승했습니다. 자, 2022년 현재는 4386억 달러인데요. 지금 달러 외환 보유고는 전 세계 top 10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1997년 IMF 국가 부도 위기는 너무 심각한 상황이라 이 상황하고 비교하기는 조금 아직까지 어려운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역구조 상황 한번 정리해 보면요. 자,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 수출 수입, 무역 수지에다가 또 관광해서 지금 경상수지를 내고 있는데요. 올해 2022년 상반기 3월까지는 잘 나가다가 4월부터 지금 주춤해 갖고요. 우리나라 지금 대무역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대미 무역 흑자는 상반기 중에 87% 늘어났지만은 대중무역은 2022년 5월부터 5, 6, 7, 3개월 연속 지금 적자를 중국에 대해서는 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중 수교 30주년 된 이래 30년 만에 처음 적자입니다. 자, 미국의 상무부 자료를 한번 좀 보면요. 2022년 1에서 6월 미국은 216억 7,100만 달러, 약 29조 원의 우리가 흑자를 봐서 전년 동기 한 87% 증가했는데요. 지금 산업통상자원부 2022년 1월부터 7월 무역 적자는 150억 2,500만 달러로 약 20조 원의 지금 무역 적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중국의 적자가 22년 5월에 10억 9천만 달러, 6월 달에 12억 1,000달러, 1,000만 달러, 22년 7월에 5억 7천만 달러로 지금 3개월 연속 8월 달도 뭐 거의 적자라는 데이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4개월 연속 중국 적자 계속 커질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지금 달러 상승 강세는 올 연말까지 1,400원까지 치솟을 거라는 얘기가 있고요. 또 지금 자원, 원유, 가스, 곡물, 요즘 이제 유가가 1배럴에 90달러대로 한 20달러 하향해서 조금 안심하는 것도 있지만 대다수가 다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수출이 늘어도 수입도 같이 늘고 수입에 어떤 달러가가 가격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그렇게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한국 경제 올해 2022년 3분기 진행 중에 있지만은 4분기를 통해서 내년 2023년 상반기까지 전 세계에 같이 맞물려서 계속 어려워질 거라고 하니까요. 다양한 키워드를 한번 정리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철휘의 579 코너 85회 방송은 한국 경제는 복합 위기 상황에 놓여 있어서 이 돌파구를 잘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시청해주신 정치 감사하면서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